캐, 캐릭터 방어력만. 자, 노출, 노출이 일 피구나.
제가 일 피예요.
뭐야, 왜 일 피부터 나와?
이거 일 피.
아, 저 가운데에서 계속 카운터를 박았어야 되는데 쫄아가지고 밖으로 피했다.
여민님 이 다음 부분부터 같이 할 거죠?
네, 지금 살포자요.
사라포자 이거 솔직히 클리어할 수 있을까 없을까 궁금하긴 한데. 무슬림.
내가 우리 헬스보 버텨볼게요. 그 다음 부활 써주면 되지.
일단 냉가드로 한번 해볼게요. 냉가드 되는지.
네.
일단 세 개는 맞고. 와, 근데 부퍼는 가시나무 집 있으면 되는데.
아, 맞다. 그 버프권
음, 가시나무. 슬슬 나오나? 나왔다.
나왔다. 파란색. 빨간색, 빨간색 있나?
파랑.
없네?
없어, 없어, 없어.
빨간색 없어. 우리엘.
처음부터. 내가 먼저 맞는다. 오, 냉가드 무적 쓰고 하면 되는데?
어, 냉가드 막아짐? 파란색.
파랑, 파랑, 파랑.
막아지는데?
이거 구슬이 색깔이 겹치면 색깔이 사라져.
노란색.
그 겹 사라지죠, 이렇게.
보라색. 아, 이거 냉가드 개사기 아니, 이거?
와, 냉가드로 막았다고 저걸?
보라색.
막아줘.
자, 이건 어떻게 해?
아, 나 순간 생맹온 줄 알았어.
소비 쓸게요.
빨간색이랑 노란색 구분이 안 됐어.
말바, 말바 했어.
아, 이건 삼 인클 되겠다, 이 정도면.
개족밥이야, 이거 삼.
아, 씨발, 이각 쓰지 말랬는데.
아니, 근데 내가 보기엔, 내가 보기엔 이 인전은 안 되는 게 그거예요.
나 이거 코마반 할게.
손님, 손님 두 명 깨고 그 네 명 들어가야 하는 그게 많이.
나 코마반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냥 안전하게?
토빅만. 토빅만 코마반.
네, 냉가드로 막아줘요. 사라포자 그거 밀어내는 게.
아,
저 코마 할게요.
네.
어, 이건 비상으로 되네.
일 피, 일 피 따라가는 거 맞?
일 피, 일 피.
이거는 뭐 일 피 죽으면 이 피 선택하고 그런 거 없나?
그런가.
뭐야?
빨간색.
어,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난 보라색.
이거 밑으로 내려가지긴 함?
그다음 왼쪽에 있어요, 보스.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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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빨강, 빨강, 빨강.
빨간, 아, 왼쪽에 있어?
오, 빨간 왼쪽으로 가야지.
왼쪽. 저 랜덤을, 랜덤. 오른쪽, 왼쪽.
아, 뭐야, 씨발.
둘 중에 랜덤.
기출문제 꼬아서 내네.
없네?
난 당연히 오른쪽에서 <laughs> 날아올 줄 알았지.
나 죽었는데?
이거 내, 어, 보라색.
보라, 보라, 보라.
오케이, 막, 막았어. 아, 이거 어떻게 되네, 이거. 그래도.
어떻게든 되네, 이거.
아니, 무츠 뭔데? 아! <laughs>
당연히 됐지.
아리야.
토빅.
아, 프로빅이네.
삼이오 하면 그록인데, 코비가 아깝잖아.
뭐야.
저 계속 들어가. 두 번째는 이상하게 계속 들어가네.
뭐야, 거기야?
이제 이동하는 거지.
픽스. 픽스, 픽스, 픽스!
아씨. 살았음.
아, 알았어.
이거 안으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점프, 점프.
이렇게.
아, 이거 확실히 소환사가 없으니까 잘 보인다, 그래도.
피하고. 이건 그냥 딜 안 들어가니까 피하기만 하면 돼.
아, 뭐야, 씨. 실수했는데.
연, 티티티.
말아봤어, 온이죠.
네. 콤 할까요? 저 콤 할게요, 그냥.
냉가드.
댕가, 댕가. 말바 원이랬지?
와, 냉가드 진짜 개꿀.
아, 오강 진짜. 나 자살 좀.
아, 진짜 냉.
나 자살, 자살.
어, 이제 저, 저 맞고 죽으세요.
죽였어,
저거, 저거.
저거 맞으면 될 것 같은데?
안 죽었어.
왜 이렇게 단단해?
아니, 씨발, 왜 이렇게 단단해?
나 나갈게.
아니, 무출 나가서 먼저 죽을 수 있나?
나가서 죽을. 죽었어, 죽었어. 먼저 나가요.
그 깽생 밖에서. 응? 어, 나가고.
와, 잠깐.
오케이.
말 바뀌었어요.
아, 시간 아- 살짝 아까워. 미각을 못 썼다.
코마 한 번 더 할게요.
조금만 지체됐으면 좋았을 텐데.
점프, 점프.
이거, 좀, 좀 피하기만 하고.
아, 근데 패턴 다 숙련되니까 쉽네.
피하고. 소환사가 없으니까 지금.
잠깐만, 나 죽나, 이거?
존나 아프네.
아니, 이게 버퍼는 안 아픈데 딜러가 엄청 아프구나.
저는 원래 뭐 단단했잖아. 아,
근데 저거 좀 심하게 차이나네.
여기다.
아, 거기? 네. 아니, 이거, 이거 버프창 때문에 안 보이는데, 언제 버프가 많아서? 아, 끝났다.
끝났네. 공터님 먼저 나가세요.
근데 무슬림 나가실래요?
고비 올리고 있을게요. 나가세요.
뭐요? 아, 공터가 대검이라서 이제 이각 돌아온 거예요?
어.
와, 대검 진짜 쓰레기인 거 봐라.
대거.
아, 나 스킬 없는데.
괜찮아.
짤들로 잡자.
천천히 하자. 어,
저.
점프. 점프. 잠깐만, 어, 예.
여기.
아, 이거 진짜 시간 많이 줘서 좋다. 이 정도는 줘야 돼. 이거 공간이 하나도 아, 하나가 아니네. 여기도 하나 더 있었네.
아, 오, 점프, 점프.
아, 도약 점프해야 돼 저거?
아니, 그냥 점프해도 돼.
아니, 그냥 점프하면 돼.
나 그냥 점프했는데 존나 쳐맞았는데? <laughs> 뭐지?
그, 멀리, 멀리서 하면 안 돼요.
그 안으로 들어가야 돼.
근처에서 해야.
아, 가까이에서 해야 돼.
멀리서 하면
아, 부활.
공도 죽었다.
점프를 해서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아, 들어가야 되는구나. 난 그냥 점프하면 공중에서 피하는 건 줄.
들어가야. 그, 도, 그 도너츠 안으로 들어가야 도너츠 안으로.
아리아드 뭐든 올려봐.
뭐.
그냥 힐 좀 주고. 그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이거 안으로, 안으로 와.
아,
이렇게. 혹시 포기 없나?
있지. 아, 용맹 캔슬.
지금 나올 것 같은데? 알바도 켰어요 지금.
보고.
그냥 잡았네. 잠깐만. 삼십사 뽑혀?
뭐야, 히든 뭐야?
뭐야? 도캐드 카드.
어, 저거 그건데?
이야, 축하드립니다.
와.
이런 씨.
진짜 좋겠다.
야, 부럽다.